아이고, 우리 전 진짜 애기 젖 먹인다. 참, 새끼가 뭐시라고. <laughs> 오랜만에 보네, 아들이. 맘마 문, 아이고, 젖 먹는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. 참. 아이고, 대단하다. 도망도 안 가고 오늘. <laughs> 아이고, 젖 먹인다. 아이고, 우리 진짜. 아이고, 착하다, 우리 진짜. 다 어디 가시고 새끼가 다 죽었나? 한 마리뿐가? 응? 아이고, 착하다. 가. 아이고, 저 잘 모이네. 착하다. 아이고.